구룡공원 민간개발 제안에 대해 모두 8개의 업체가 의향서를 제출했습니다. 청주시는 다음 달 26일 최종 사업자를 선정할 예정입니다. 충주시가 불법 광고물을 원천 차단하겠다며 자동 발신 경고 전화 운영에 돌입했습니다. 일명 폭탄 전화라고 불리는 이 제도 도입 후 일부 자치단체에서는 불법 광고물 적발 건수가 큰 폭으로 감소했습니다. 전국 국공립 전문대학들의 공무원 특별 채용 제도가 잠정 중단됐습니다. 사실상 특채 혜택이 사라져 충북 도립대도 심각한 타격을 입을 전망입니다. 음성군에 등록된 외국인 수는 전국 군단위 자치단체 중 가장 많습니다. 충북에선 유일하게 외국인 지원팀을 신설해 운영하며 외국인을 위한 다양한 정책을 내놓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JB 8시 뉴스 시작합니다. 최근 청주시의 최대 현안 가운데 하나죠. 두 곳으로 나눠 진행되는 청주시의 구룡산 민간공원 개발 사업 제안에 모두 8개 업체가 의향서를 제출했습니다. 청주시는 다른 7개 공원 또한 최대한 보존할 수 있는 방법을 찾겠다고 밝혔습니다. 홍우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청주시의회 시정질의 그동안 줄기차게 구룡공원 전체 시비 매입을 주장해왔던 박완희 의원이 다시 한번 민간공원 개발의 부당성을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시민단체의 민주적 침묵 시위에 대해 과잉 대응으로 도시공원위원회가 무산됐다며 구룡공원 민간개발을 위한 서면 심의에 절차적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무서워서 시민들의 자유의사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입니까? 이에 본 의원은 서면 심의는 무효라고 주장하고 싶습니다.
한범덕 시장은 시민대책위의 강력한 반대로 심의가 무산됐다며 규정에 따랐다고 해명했습니다. 내년 7월까지 교통, 환경영향평가를 마치고 실시계획 인가를 받기가 불가능하다는 지적에 대해 그렇지 않다고 반박했습니다.
1년 1개월 내에 여러 가지 이제 거쳐야 될 절차 있습니다만 최대한 지금이라도 한다면 불가능한 것만은 아니라는 판단에서 이렇게 시행했다는 점을
구룡공원을 제외한 나머지 7개 공원에 대해 국공유지 매각을 통해 400억 원을 추가로 확보할 수 있다는 박 의원의 제안에는 동의했습니다.
지사님 또 우리 지역 국회의원들께 저희 시유지는 말할 것도 없겠습니다만 도유지, 국유지에 대해서는 해당 지역 도시공원 매입에 이 돈을 쓰도록 해야 되겠다는 건의를 좀 적극 부탁을 드렸습니다.
구룡공원에 대한 민간개발의 불가피성에 대해 다시 한번 선을 긋고 형평성 문제가 불거져 있는 다른 공원에 대해서는 최대한 보전 의지를 밝힌 것입니다. 한편 시민단체가 주무부서가 있는 청주시 제2청사에서 집회를 여는 등 하루 종일 압박에 나섰지만 민간개발 제안에 대해 모두 8개 업체가 의향서를 제출했습니다. 청주시는 다음 달 26일 최종 사업자를 선정할 예정입니다. CJB NEWS 홍우표입니다.
최근 청주의 한 고층 아파트에서 누군가 달걀을 던진다는 신고가 잇따랐습니다. 경찰이 한 달을 추적한 끝에 결국 범인을 붙잡았는데요. 범인은 10대 중학생이었습니다. 단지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박원 기자입니다.
아파트 고층에서 한 물체가 포물선을 그리며 떨어집니다. 다름 아닌 날달걀입니다. 바닥 곳곳에 깨진 달걀의 흔적이 선명합니다. 지난 3월부터 이곳 청주시 복대동의 한 아파트에서 누군가 달걀을 던진다는 신고가 경찰에 연이어 접수됐습니다. 계란 투척 상습 지역이라는 현수막이 내걸리고 달걀 투척을 금지해달란 단지 내 방송까지 지속적으로 나갔던 상황. 하지만 이를 무시한 달걀 투척은 계속됐고 지나가던 초등학생이 떨어진 달걀 파편에 맞기도 했습니다.
사람들이 다 무서워했죠. 저거 떨어지고 뭐 한두 번이 아닌가 봐, 제가. 우리 운동할 때도 공포의 질려가 생겼구만.
경찰은 한 달간의 추적 끝에 용의자를 붙잡았습니다. 알고 보니 이 아파트에 사는 10대 중학생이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이 아파트 30층에서 14차례에 걸쳐 달걀을 던졌는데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장난삼아 던졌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계란은 평상시에는 위험한 흉기가 되지 않지만 고층에서 던지면 위험한 흉기로 변하여 특수폭행 및 특수상해죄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학생은 14세 미만 촉법소년으로 형사처벌을 받지 않습니다. 장난삼아 혹은 심심풀이로 던진 달걀 하나가 얼마나 무서운 무기가 될 수 있는지 가정과 학교에서 교육이 절실해 보입니다. CJB NEWS 박원입니다.
시민 안전과 거리 미관을 해치는 불법 현수막이나 전단지 등은 수거 외엔 뾰족한 방법이 없는데요. 충주시가 고육지책으로 자동 발신 경고 전화, 일명 폭탄 전화까지 도입했습니다. 장원석 기자입니다.
대부업체와 유흥업소 등을 알리는 불법 광고물들이 어지럽게 널려 있습니다. 버젓이 거리 곳곳에 나붙은 불법 광고물에 다치는 일도 다반사입니다. 대포폰을 사용하다 보니 피해 신고는 물론 과태료 부과도 쉽지 않습니다.
충주시가 이런 불법 광고물을 원천 차단하겠다며 자동발신 경고전화 운영에 돌입했습니다. 일명 폭탄 전화로 불리는데 불법 광고물의 전화번호로 10분마다 자동 발신해 위반 사항과 과태료를 고지합니다.
귀하께서 충주시 관내에 불법으로 배포한 명함 전단지는 5개 광고물법을 위반한 광고물로 과태료 부과 및 형사 고발 등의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추가로 적발될 경우 자동 발신 간격을 초단위로 좁혀 통신을 마비시킵니다.
광고업주하고 이용자하고의 그런 연락수단을 차단하게 됨으로써 충주시의 불법 광고물 자체가 근절이 될 것으로 저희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제주와 경기 등 일부 자치단체들은 폭탄 전화 도입 이후 불법 광고물 적발 건수가 70% 이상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CJB NEWS 장원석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국민권익위회 권고 이후 전국 국공립 전문대학들의 공무원 특별채용 제도가 잠정 중단됐는데요. 행안부가 내놓은 개선책이 확정되면 사실상 특채 혜택이 사라져 충북 도립대도 심각한 타격을 입을 전망입니다. 조용광 기자입니다.
지난 2000년 이후 충북 도립대생 20명이 옥천군 공무원에 특별 임용됐습니다. 충청북도도 30명, 보은과 영동은 각각 3명과 1명이 특별 채용되는 등 도내 7개 지자체에서 57명이 공무원 임용시험 없이 공직에 진출했습니다.
평균 학점이 A 학점 이상이어야 이제 지원을 할 수 있었고, 저 같은 경우는 정보통신 특채였어요. 그래서 산업기사 이상 되는 자격증을 가지고 있어야 됐었고, 이제 필기 시험은 그냥 이제 면제가.
하지만 2015년을 끝으로 도립대생의 공무원 특채는 중단됐습니다. 국민권익위가 특혜와 청탁 가능성을 우려해 제도 개선을 요구했기 때문입니다. 행안부는 공채시험에서 2년 이상 충원이 안 되는 직렬에 대해서만 특채를 허용하는 개선책을 추진하고 있지만 대학들은 사실상 제도 폐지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옥천군이 올해 4년 만에 4명의 도립대생 특채를 재추진할 예정인데 행안부가 개선책을 확정하면 법적 효력이 생겨 특채 시행은 어려워집니다.
아까 특혜성 시비만 없다면은 공정하면 시행된다면 그게 지역에 그 기관에 필요한 인재를 우리가 맞춤형으로 만들어서 보내주는 것이 어찌 보면 지역 발전을 견인할 수 있는.
공무원 특채 중단 여파로 대학 평가에서 최하위 D등급을 받고 2017년과 지난해 신입생을 못 채운 충북 도립대. 대학의 존립 위기를 실감하며 공무원 특채 제도 지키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CJB NEWS 조윤광입니다.
이시종 지사가 지난 22일 열린 바이오헬스 국가비전 선포식과 관련해 후속 대책 마련을 지시했습니다. 이 지사는 선포식 당시 방사광 가속기, 국제 K뷰티 스쿨 설립 등 충북의 건의 사업을 문 대통령에게만 운만 띄운 상태라며 신속히 계획서를 만들어 중앙정부를 설득하라고 당부했습니다. 음성군은 전국 군 단위 자치단체 중 외국인이 가장 많은 곳입니다. 여러 가지 부작용을 걱정하는 목소리도 나오지만 다양한 지원 정책으로 이를 극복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태연 기자입니다.
청사를 찾은 외국인이 의사소통에 불편을 겪자 공무원이 전화를 통해 통역 자원봉사자와 직접 연결합니다. 이번 달부터 음성군이 시행한 통역 서비스입니다. 통역에 참여하는 자원봉사자 수만 40명으로 16개 언어의 소통이 가능합니다.
Я не могу хорошо говорить на корейском языке, могу только через телефон работать, то есть переводить.
음성군에 등록된 외국인 수는 전국 군단위 자치단체 중 가장 많습니다. 10년 전 음성군 인구의 5%였던 외국인 비율은 올해 10%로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때문에 음성군의 외국인 지원 정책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충북에서는 유일하게 외국인 지원팀을 신설해 운영하고 있고 검정고시반과 같은 교육 사업도 추진하며 지난해 13명이 초등과정과 고등과정을 합격하는 성과를 내기도 했습니다.
음성군엔 기업체가 많기 때문에 외국인 인력이 반드시 필요한 지역입니다. 교육이라든가 콘텐츠 이런 거를 개발해서 함께 나가야지만 우리 주민과 화합하고 동반 발전할 수 있는.
음성군이 외국인들을 위한 다양한 정책을 내놓고 있는 가운데 올해 안으로 충북 첫 외국인 주민통합지원센터도 건립할 예정입니다. CJB NEWS 이태현입니다.
초록우산 어린이재단과 함께하는 2019 CJB 회장배 아마추어 골프대회가 청주의 한 골프장에서 개최됐습니다. 궂은 날씨 속에서도 240여 명의 아마추어 골퍼들은 출중한 실력을 뽐냈습니다. 진기훈 기자입니다.
오색찬란한 연기를 내뿜는 시타와 함께 2019 CJB 회장배 아마추어 골프 대회에 막이 올랐습니다. 대회의 시작을 알리는 관계자들의 시타 사이로 조금 특별한 선수도 눈에 띕니다. CJB 골프 대회와 함께 골프 선수의 꿈을 키워온 박상하 선수입니다.
후배들에게 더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또 그리고 지금까지 받은 것들에 대한 감사한 마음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회심의 티샷은 빗속을 뚫고 시원하게 이어지고 퍼팅에서의 미스샷도 대회 참가자들에겐 즐겁기만 합니다.
오늘 경기는 그냥 친구들끼리 좋은 추억 쌓는 그런 의미로만 즐겁게 치다 가겠습니다. 뱀띠 친구들 화이팅!
올해로 12번째를 맞은 CJB 회장배 아마추어 골프 대회. 신페리어 샷건 방식으로 치러진 대회에서 참가자들은 궂은 날씨 속에서도 동료들과 즐거운 추억을 쌓았습니다. 남녀 개인상과 홀인원상, 고급 외제 승용차 등 푸짐한 경품도 마련됐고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에 수익금을 기부하며 대회의 재미에 의미까지 챙겼습니다.
우리만 즐기는 것이 아니고 먼저 주위에 있는 많은 분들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뜻깊은 대회가 되어서 더욱더 좋은 대회이지 않느냐.
매년 발전을 거듭하고 있는 CJB 회장배 아마추어 골프 대회. 지역 골프인들에게 최고의 골프 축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CJB NEWS 진기훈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충청북도가 충북혁신도시에 조성한 어울림 꽃단지가 오늘 개장했습니다. 도는 충북혁신도시 내 유휴지를 활용해 축구장 65배 크기인 46만여 제곱미터에 유채꽃과 양귀비꽃, 청보리 등을 심었습니다. 또 관람객들을 위해 포토존, 바람개비, 동물 모형 등 다양한 볼거리를 설치했습니다. 충북지방변호사회는 오늘 청주시 산남종합사회복지관에서 저소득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봉사활동을 벌였습니다. 류성용 충북변호사협회 회장과 20명의 변호사들은 복지관을 이용하는 250여 명의 어르신들에게 무료 급식 봉사를 실시하고 거동이 불편한 30여 명의 어르신들을 직접 방문해 도시락을 전달했습니다. 충북 변협은 20여 년 전부터 매년 두 차례 이상 외부 봉사활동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충북교육청이 도내 일반고 학생들의 교육력 향상을 위한 프로젝트를 추진합니다. 먼저 청주 흥덕고와 산남고 등 도내 11개 교과 중점 학교를 올해 18개 고교로 확대하고 교원 역량 강화와 교과과정 다양화 사업 등도 함께 시행할 예정입니다. 충북지방경찰청은 안전한 교통문화 정착을 위해 시행 중인 함께해요 착한 운전 홍보대사에 국악인 남상일을 위촉했습니다. 경찰은 국악인 남상일이 출연하는 홍보 영상을 제작해 버스 정보 시스템 등 다양한 매체를 통해 충북 교통문화 개선 운동을 추진할 방침입니다.
청주의 한 고등학교 운동부 코치가 48회 전국 소년체전에 출전한 중학생 선수를 폭행해 말썽을 빚고 있습니다. 해당 교사는 어제 소년체전 응원차 전북 익산을 방문해 함께 점심 식사를 하던 중 중학생 선수의 얼굴에 휴대전화를 던져 3cm가량의 상처를 입혔습니다. 해당 교사는 학생이 예의 없게 군다며 휴대전화를 던진 것으로 전해졌으며 도체육회의 진상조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청주 상당경찰서는 문화 관련 행사 보조금을 빼돌린 혐의로 충북의 한 문화예술단체장을 입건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 단체장은 지난 2016년 청주에서 전국 단위 문화행사를 진행하면서 물품 납품업자에게 부풀려진 허위 견적서를 제출받은 뒤 1,000여만 원가량의 차액을 되돌려 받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옥천경찰서는 6년 전 일에 앙심을 품고 70대 이웃 주민에게 흉기를 휘두른 80대 남성에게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이 남성은 어제 오전 8시 30분쯤 옥천군 청성면의 자신의 집 근처에서 70대 이웃 주민에게 흉기를 휘둘러 얼굴에 상처를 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 조사에서 이 남성은 6년 전 이웃 주민의 거짓말로 폭행 처벌을 받았는데 또다시 이웃 주민과 말다툼을 벌이다 화가 나 흉기를 휘둘렀다고 진술했습니다. 충북지방경찰청은 마약류 이용 범죄 근절을 위한 집중 단속을 실시해 133명을 검거했다고 밝혔습니다. 종류별로는 양귀비 재배 등이 71.3%로 가장 많았고 필로폰 등 향정신성 의약품 사범이 17.8%로 뒤를 이었습니다. 유형별로는 단순 투약이나 소지했던 경우가 77%로 가장 높았고 판매를 하다 적발된 경우도 17%로 나타났습니다. 옥천군이 1인 가구와 맞벌이 가구 증가에 따라 가정식 간편밥 개발 사업을 지원합니다. 군에 따르면 올해 시범 사업자로 선정돼 1억 원을 지원받은 고시산푸드는 급속 동결기와 해썹 인증시설 등을 갖추고 지역쌀과 약용식물로 냉동형 별미밥을 생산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CJB 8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